네, 반갑습니다. 이남희입니다. 네, 아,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바느질법 음, 간단히 들어가고요. 기본 단추 다는데 신랑 와이셔츠 같은 경우, 남방 같은 경우 단추가 두 개 있는 거 있고 네 개 있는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더 이쁘게 바느질하는 방법하고, 바느질 할 때 필요한 음, 실이 컬러별로 돼 있어요. 그래서 요 실을 사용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작은 사이즈부터 우리가 앞으로 할 자수 바늘까지 다 들어있더라고요. 가장 기본적인 바느질은 홈질이에요. 홈질은 말 그 자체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보여지는 게 이렇게 앞으로 쭉 가는 거, 뒤돌아지 않고 앞으로만 쭉 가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박음질. 박음질은 재봉틀 바느질이라 그래서 이 띄어지는 공간이 없이 쭉 연결돼서 이렇게 쭉 연결돼서, 그래서 똑똑똑똑 그 바느질하는 위치만 조금 보여지는 거죠. 그 다음에 반박음질. 반박음질은 하는 거는 박음질처럼 보여 해요. 근데 보여지는 거는 홈질이에요. 그래서 되돌아박기 하는데 이렇게 공간이 띄어져 있는 거 할 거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인 바느질은 알아야 돼서 세발뛰기.
음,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X자로 표현되게끔 하는 바느질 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선 그어진 거 홈질, 박음질, 그 다음에 반박음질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세발뜨기하고 공구르기 정도로 아까 생각 중이에요. 실의 길이는 오십 센티미터를 안 넘는 게 좋아요. 왜? 이렇게 바느질 하다 보면은 음, 삼백육십 도 돌리기 때문에 많이 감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를 음, 선택을 하시는 게 좋고요. 바늘은 귀가 큰 것이 아니라 귀가 작은 거, 그래서 육 호 정도 쓰시면 돼요. 한 겹이고요. 그 다음에 오십 센티미터 정도, 음, 길어봤자 오십 센티미터 정도. 이 바늘에다가 실끝을 가지고 십일자로 이렇게 둬요. 이렇게 십일자로 두신 다음에 여기다 세 번 감으셔가지고 그대로 실만 놔두고 바늘만 쭉 빼시면 되고요. 그래서 끝까지 가신 다음에 매듭을 꽉 잡아 당기시면 이렇게 실이 되고요. 검지에다가 요 실을 두 번 이렇게 감아요. 그 다음에 한 바퀴 삥 돌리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실이 쭉 나와요. 여러분들이 가장 우려하시는 게 내가 매듭을 졌는데 혹시 천에서 빠지지 않을까 하는 염려를 하시거든요. 근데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필요 없는 부분은 잘라서 깔끔하게, 내가 선 그어진 대로 바늘을 쭉 잡아 당겨서 내가 나오고자 하는 선에서 멈춰서 다시 나오시고, 그 다음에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이만큼 가서 들어가서 다시 라인을 쭉 당겨서 내가 나오고자 하는 라인에다가 오시면 이렇게 바늘을 빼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두세 번 한꺼번에, 그래서 이 방법으로 해가지고 홈질을 하시면은 돼요. 그래서 홈질 간격은 이 밀리미터나 삼 밀리미터 정도로 간격을 조금씩 잡아주시면 돼요. 넣어가지고 바늘을 그냥 빼시는 거잖아요. 근데 그냥 빼는 것보다는 이렇게 바늘을 갖다가 점점 점점 내가 원하는 자리까지 왔을 때 이렇게 잡아 끌어주세요. 그러면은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자리에다 이렇게 넣는 것보다, 이렇게 뒤에서 오실 때는 힘들어요. 그냥 이렇게 바늘 쭉 뺐을 때 오자리가 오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바늘을 갖다가 끌어당기면서 내가 오는 자리에, 원하는 자리에 오면은 그때서야 바늘을 빼주시면 훨씬 더 편해요. 내가 마지막까지 왔다 그러면 마지막에 하는 땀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마지막 한 땀 있는 데다가 바늘을 꽂아서 그대로 이렇게 뒀잖아요. 그러면 이 바늘에다가 실을 그대로 두 번 감으세요. 그 다음에 그대로 감고 나서 쭉 잡아 당기세요. 그러면은 매듭이 돼요. 예.
박음질 들어갈 거예요. 박음질은 말 그 자체로 재봉틀 바느질이잖아요. 그래서 이 간격은 크지를 않게 해요. 앞에서 시작해서 뒤로 가서 다시 앞으로 전진하는 건데, 어, 앞에서 한 땀을 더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뒤에서는 두 배, 앞에서는 끝나는 지점에서 내가 뛰고자 하는 만큼 삼 밀리미터면 삼 밀리미터만큼 더 간격을 가서 다시 뒤로 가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갔다가 바늘이 실이 이렇게 뒤로 와서 다시 원래 하고자 하는 자리로 와서 다시 뒤로 가서 다시 이렇게 음, 뒤로 가서 이렇게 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박음질은 이런 홈질하고 있는 사이가 띄어지지 않게 이 홈질 하나 부위에다가 한 번 더 바느질을 해주는 거예요. 시작은 앞으로 가서 내가 원하는 바느질만큼 이렇게 올라왔죠. 그 다음에 쭉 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매듭이 있는 시작하는 지점 있잖아요. 이 지점으로 바늘을 다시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고 나서 내가 삼 밀리미터 할 거잖아요. 그러면 앞에 보이는 눈 앞에 삼 밀리미터가 나오게끔 음, 하시고요. 다시 바늘을 빼야 돼요. 그러고 나서 어때요? 보이는 거는 지금 홈질처럼 보이지만은 뒤에는 이렇게 일자로 길게 음, 육 밀리미터 정도의 라인이 잡혀 있어요. 이게 계속 반복적으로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앞쪽에 했던 실이 나온 자리에다가 다시 바늘을 넣어서 앞에서 다시 실을 삼 밀리미터 되는 부위에 다시 바늘을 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계속 뒤로 갔다가 앞으로 왔다가 연결을 쭉 해보시는 거. 그래서 바느질은 재봉틀처럼 급하게 하는 게 아니라 말 그 자체로 힐링하면서 자기 자신을 생각과 잡념을 조금 떨치면서 하는 게 바느질이거든요. 손바느질. 그래서 천천히 세워라 내오라 하시면서 바느질 하면은 제일 이뻐요. 그러니까 잡아당기는 힘이 좀 있어야 되는데 그냥, 왜냐하면은 이게 공기층이 형성되면서 바늘이 이렇게 천을 돌아가면서 실이 공기층이 생기면서 둥 뜨거든요. 그래서 실을 바느질 하면서 그 다음 가면서 좀 따바 당기면서. 박음질은 보이는 건 홈질이에요. 근데 하는 방법은 박음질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느질이 됐잖아요. 그러고 나서 밑으로 해서 두 배를 가야 돼요. 두 배. 왜? 이 공간 하나가 더 비어있는 만큼. 음, 여기 한 다음에 여기까지 올라오면 어때요? 이렇게 돼서 여기 음, 두 배만큼. 근데 반박음질은.
반박음질이 어떻게 홈질하고 반박음질이 보기에는 똑같잖아요. 그럼 어느 용도로 사용해요, 반박음질 할 때?
네. 그러니까 약간의 홈질처럼 느낌이 나게끔 하는데 좀 짱짱하게 하기 위해서.
아, 짱짱하게.
음.
그래서.
순서는 박음질이 제일 짱짱해요. 그리고 나서 반박음질, 그 다음에 홈질이에요. 홈질도 아주 짱짱하게 하시려면은 일 밀리미터 간격. 다시 이 길이만큼 뛸 거잖아요. 그래서 두 배를 가는 거예요.
음.
두 배를 가서 바늘을 빼신 다음에 내가 원하는 공간만큼 띄워주고 반 접는 거죠. 이렇게.
음. 그러면 또 여기도 두 배.
그러죠. 두 배. 두 배를 가서
음.
나와서 또 다시 가고자 하는 길이만큼.
음.
그래서 요 길이 같은 경우는 뭐 좀 짧아도 되고 음, 길어도 되고 해요. 그래서 한쪽은 이렇게 띄는 공간은 짧지만은 여기서 보여지는 홈질 부분은 좀 길게 한다든가 아니면 반으로 똑같이 홈질처럼 간격을 똑같이 한다든가 하는 방법들이 있어요. 그래서 박음질은 상태에 따라서 이 나오는 간격들이 똑같고 그 다음에 들어가는 간격이 좁아도 상관은 없어요. 이제 홈질처럼 간격을 똑같이 하고 싶다 그러면은 나오는 선이 삼 밀리미터, 들어가는 돈 또 삼 밀리미터, 그 다음 선이 나오는 데가 또 삼 밀리미터, 이렇게 정확하게. 자, 다 되셨어요? 이제 세발뜨기 들어갈게요. 세발뜨기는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X자가 반복이 되는 건데 좌측에서 가는 거예요. 세발뜨기는. 대부분 다 우측에서, 오른손잡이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잖아요. 근데 세발뜨기나 또는 그 buttonhole stitch라고 해서 단추 같은 거 달 때, 후크 달 때 쓰는 buttonhole stitch는 기본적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요. 방향에. 네, 왼쪽에서 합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선이 두 줄이 그어져 있어요. 그래서 아랫줄과 윗줄에 선을 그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아래쪽에서 왼쪽으로, 그러니까 먼저 바느질을 시작할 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데 시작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밑에 있는 칸에서 이렇게 실을 빼세요. 이렇게. 자, 뺐죠. 그 다음에 X자로 위에 선으로 가요. 이렇게 사선으로. 위에는 한 올 있죠. 한 올. 원단의 한 올. 한 올만 뜨시는 거예요. 이게 이제 내가 치마에 뒤에 보이는 이 선이에요. 음.
네. 테를 안 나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바느질을 이렇게 해서 갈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보이는 선을 많이 시작하는 지점은 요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솥 안감이에요. 응? 이 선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이 선은 실을 많이 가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위에 뜨실 때는 이게 겉감이 보이는 쪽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원단의 한 올을 갖다가 띄워주셔야 돼요. 바늘을 이렇게 크게 가시고요. 윗단은 바늘을 가실 때 한 올만 사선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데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요. 음, 이렇게. 그래서 아래에서 갈 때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실을 이렇게 빼시고요. 위로 올라가실 때, 아래에서 위로 가실 때는 바늘을 갖다가 빼는 데 있어서 올을 한 올을. 그래서 치마가 바지단이 잘 터진 이유가 그거예요. 그래서 위를 한 올을 띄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 단추 다는 거를 할 건데 단추 구멍이 보통 두 개 아니면 네 개잖아요. 네. 그래서 이 네 개의 구멍, 일자는 두 개는 어차피 일자로 갈 거니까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네 개가 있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바느질 하는 방법도 있고요. 또는 이렇게 바느질 하는 방법도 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 금방 바느질 했던 거는 한 올로 사용했잖아요. 근데 요 단추나 후크 같은 거 달 때는 두 줄로 사용을 하십시오. 그래서 뒤에 부분 같이 매듭 바늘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얘는 두 줄이기 때문에 검지손가락에 X자로 해서 두 줄을 묶어주세요. 그 다음에 내가 X자로 할 건지 일자로 할 건지 먼저 머릿속에서 하셔야 되잖아요. 근데 천에다가 먼저 하는 게 아니라 요 단추에다가 먼저 끼워줄 거예요. 자, 일자로 했을 때 단추 아래쪽에서 해요. 그러면 쭉 잡아 당기면 어때요? 바늘이 빠져버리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 옆에 일자로 갈 부분에 넣어주신 다음에 얘를 고리에다가 걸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걸어 주셔야 돼요. 자, 단추가 있는 요 지점, 음, 달아주는 부위가 체크가 돼 있잖아요. 떨어지더라도 그 자리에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그 자리에다 바늘을 한 구멍에다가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아, 바로?
네. 그 다음에 이제 넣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넣었어요. 그 다음에 그 바늘이 나왔던 자리 있죠. 음, 남았던 자리로
했어, 이렇게?
바로 넣으시면 빠져요. 바로 그 옆으로 살짝,
아, 살짝 이렇게.
음, 살짝, 살짝.
됐어?
이렇게 해갖고
바늘이 나왔던 자리로 살짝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야 그 다시
그러죠. 그래서 다시 나오는 자리도 뒤에서 바늘이 이렇게 보이는 자리 있죠. 매듭. 그 자리. 내가 들어갔던 나왔던 자리, 그 자리. 그 옆으로. 일자 자리 세 번, 그 다음에 아래 자리로 세 번 돌리시면 돼요. 얘를 바닥에다 딱 붙이면은 어떻게 돼요? 와이셔츠 들어갈 때 힘들어요. 왜? 그 옆에 있는 원단의 사이즈가, 와이셔츠가 어, 얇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는 단추가 느는 데가 어때요? 더블이잖아요. 원단 자체가 두껍잖아요. 그래서 공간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두 배 정도, 단추 두 배 정도, 단추가 두 개 들어갈 정도 자리로 이렇게 좀 올려 놓으셔야 돼요. 실이 이렇게 밖으로 뒤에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 원단을 이렇게 살짝 떠요. 그리고 나서 이 공간, 원단과 원단 이 공간 사이로 바늘을 갖다 이렇게 빼주세요.
안 보이게
음, 음, 이렇게 딱 빼주시면 이렇게. 자, X자도 마찬가지로 좌측이든 우측이든 간에 먼저 여기를 이렇게 세 번 바느질 해주시고 위쪽으로 이렇게 해서 매듭 똑같이. 얘도 마찬가지로 뒤로 나오는 부분이 같은 라인에가 다시 들어갔다 나오게끔 하시면 돼요. 단추나 후크 달 때는 두 줄, 그냥 일반 바느질 할 때는 한 올을 쓰시면 돼요. 똑딱이는 암수가 있어요. 음. 위에 뽁 들어가는 데하고 똑 나오는 데. 그래서 암수가 있는데 위에서 이렇게 똑을 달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위에서 아래로 하잖아요. 그러면은 밑에는 볼록 들어가는데 위에는 볼록 나오는 대로 할 거예요. Buttonhole stitch라 그래서 단추구멍 이쁘게 내는 방법으로 해가지고 여기 동그라미 있는 데다가 음, 바느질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어, 바느질을 해줘도 되고요. 볼록 들어간 부분이 나에게 보이도록 놓으시고 나서 앞놈이잖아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하나 구멍에다가 실에서 끼워서 가운데
눈이 너무 작아.
이렇게 끼워줘요. 됐죠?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다 올릴 거거든요. 자, 올릴 때 이렇게 잡고 이 부분이
네가 안 사면 나도 안 사라.
자, 아래에서 위쪽으로 살짝 많이 찝히지 않게. 자, 한번 여기 잡혔어요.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그 옆으로
그래.
여기 잡혀진 거 있잖아요. 이거 옆으로 이렇게 그러면은 실이 어때요?
가운데로 가위
이렇게 사선 부채꼴 모양 이렇게 되거든요.
어?
그래야지 이뻐요.
아니 왜 그러냐면
그래서 엉기지 않고 위에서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가 가득 채워졌잖아요.
이걸 먼저 난 달았는데.
그다음 네 번째 이렇게 넘어가요. 넘어갈 때 살짝 여기서 끼워서 가운데 구멍으로.
아.
그래야지 시작을 했을 때 얘가 이렇게
세 번씩
이렇게 넘어가죠. 두 번째 거. 그 다음에 그 옆으로 해서 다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라인이 세 개가 잡히도록. 다음 시간에 뵈실게요. 질문 있으세요?
감사합니다. 질문이 질문이 감사합니다, 진짜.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